오늘은 몇 시까지 우리가 좀 늦게까지 잤죠?
네.
늦게까지 자고 대욕장 하려고 했는데 대욕장이 9시까지밖에 안 해가지고 우리 9시에 일어났는데 끝났어. 그래가지고 지금 밥 먹으러 밖으로 나왔어요. 지금 시간 10시. 애매하죠. 왜냐면은 우리가 아침 먹으려면 10시 반까지 가야 되는데 10시 나왔고, 그리고 점심 먹으려면 11시부터 시작했는데 애매해서 지금 신랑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가고 있고. 뭐 먹으러 가나요?
먹을 게 없어.
그러니까 먹을 게 없지.
그럼 어떻게 편의점에서 떼요?
응.
뭐
저기 뒤에 편의점 있잖아.
편의점에서 떼울까? 지금 어디에 가는 거야 그럼?
물음표.
지하상가.
지하상가? 네, 그럼 지하상가에 갑니다. 우리 지하상 가서 다시
근데 지하상가가 먹을 게 좀 있거든. 그나마.
<laughs> 저 맛있어? 고구마 튀김? 봐봐. 맛이 어때? 아빠는 지금 포토 갔어, 포토 매장. 지금 텐진 지하상가를 구경하고 있습니다. 김연아는 고구마 스틱을 먹고 있어요. 어디 갔지? 아빠 찾으러 가자네. 아빠 찾으러 고고싱! 우와, 맛있겠다.
내가 찍게.
응.
맛있겠다. 추러스도 있네. 뭐야 이거? 아, 초코볼인가? 시나몬빵이야. 내가 좋아하는.
지금 빵을 고르러 왔습니다. 규카츠가 줄이 길어서 빵을. 이거 너무, 이거 새우 똑같은 건데,
아, 그래?
넘버 2는 뭐야? 자기 여기?
저거 너무 좋아.
넘버 2가 뭐야? 오, 넘버 2.
한번 먹어볼까?
너무 많은데?
아니야, 이 정도만 먹자.
됐어?
샌드위치 먹어? 너무 많은데? 여기까지 샌드위치 먹으면?
아니야, 샌드위치 먹고.
그럼 일단 이거만 먹어보자.
그래, 일단, 그래.
이거 먹고 딴 거 먹으러 가자.
커피 마실 거지? 어? 이건 안 해.
아, 나 샌드위치 먹고 싶어.
샌드위치 먹고 싶어?
뭐, 너네 뭐 골랐어? 뭐 먹으려고? 너 메로빵이지?
이거랑 아니, 이거랑 이거밖에 안 골랐어.
이거지?
이거 엄마가 먹으라고.
응, 이거 같이 먹을게. 근데 같이 먹으려고 하나씩 먹으려고 그랬지. 하나만 더 사?
샌드위치 어떤 거? 매운 샌드위치 먹을래?
저거는 차라리 넘버 2를 한번 먹어보자. 담백하게. 진짜 맛있다는데, 넘버 2. 그지?
나 이것만 먹어볼게.
이거는 소원분이 먹었잖아.
아, 그래, 너무 필요한 거.
그래, 넘버 2를 먹어보자. 세 개 갖고 와봐.
아니, 유튜브잖아요.
세 개 갖고 와봐. 그래서 여기다 커피를 마셔. 넘버 3는 없나?
이건 무슨 느낌이다.
넘버 3는 뭐지? 먹어보세요, number one.
넘버원. 나 여기 이렇게 잘라.
칼, 나이프가 진짜 <laughs> 하찮다, 하찮아.
아니, 너는 너무 자르면 다 새. 그냥 먹어.
안에 있는 게 다 터져. 한번 먹어봐.
그리고
이거 봐, 다 새잖아.
그러니까. 맛이 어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음.
어때? 어, 뜨거.
아, 근데 너무 뜨거워.
맛이 어떠신가요? 코 박고 먹고 있는 느낌이. 아, 찍어줘봐. 맛있어?
뜨거워, 뜨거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빵이 진짜 맛있다.
응.
빵이 진짜 쫀득쫀득해.
아니, 내용물은 그냥 내가 아는 맛이야.
근데 빵이 진짜 쫀득쫀득해.
그러니까.
빵이 진짜 쫀득쫀득해. 맛있다. 아니, 처음 봐, 이거 나서. 나 처음 보지? 본 적 있습니까? 빵 맛있었어? 아, 나 섞는 거구나. 그래서 위로 올라가가지고.
여기 다 올라가면은 이렇게 내려오지.
거꾸로.
거꾸로 내려.
아, 그래서 저걸 우리가 먹는 거야?
내가 이런 거 어떻게 알았어?
자기? 유튜브 봐서.
유연이.
이한이 형이 알려줬어?
어. 아니, 같이
아.
이거 많이
스타벅스 리저브 가면은 이렇게 커피를 팔아.
어.
한 잔 8,000원씩.
아. 아, 나 처음 봤어. 근데 그걸 여기 그 리저브에서 이걸 해줘?
해줘.
아. 아, 그게 바로 드립커피?
어.
아. 신기하네.
하고 내려오던데.
어, 오, 오, 진짜 거꾸로 내려오네. 아. 우리가 저 커피를 먹은 거야? 응. 우리가 저 커피를 먹은 거야?
몰라, 우리는 저 커피 모르지.
어.
되는?
솔라리아? 솔라리아? 플라자? 여기 솔라리아 아닌데?
솔라리아? 아닌데. 멜라리안가? <laughs>
뭐 가나?
그냥 갑시다.
오, 이런 데 있었네.
백화점인데 여기는?
오, 그렇게
그러니까.
우와.
혹시 어떻게 여기 바닥을 왜?
여기도.
우와, 맛있겠다. 우와, 여러 가지. 와, 맛있겠다. 응. 맛있겠다.
야,
그래서 우리가 미쳐서
짧게 짧게 찍어야 됩니다. 영상은.
오, 케이크 맛. 와.
되게 예쁘다.
와, 진짜 대박이다. 딸기 케이크?
힘들게 합니다.
아. 오, 딸기 케이크. 오, 맛있겠다. 빵 좋아하는데.
와, 나 저기 진짜 화려해.
와, 한번 가보자.
그치?
와, 대박.
와, 여기는 디저트의 천국이야, 일본은. 진짜 예쁘지? 몽롱하대.
용.
그만 찍어. 아, 말지 마.
내려왔어요. 제가 좀 화려한 게 아주 오.
되게 비싸다. 22,000원.
그냥 얘가 제일 귀엽네.
응.
미로 좋아하고 삐고, 귀여워, 삐고. 응, 예쁜 거.
셀린느를 그냥. 저도 15% 할인해 줍니다. 15%.
그거 15% 할인된 금액 아니야? 자, 이제 다이묘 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한번 마시겠습니다. 김연아 씨, 가시죠. 다이묘 거리는, 여기는 어떤 거리냐면, 유명한 메이커들이 많이 모여있는 거리예요. 이렇게 크로커다일도 있고, 여기는 중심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셀린드에서 신발을 봤는데 100만 원이래요. 우와, 30만 원이면 살라 그랬는데 <laughs> 100만 원이라니. 와, 그것도 인터넷 찾아봤더니 150이야. 아, 130이야. 그럼 사야 되는 건가? 30만 원이나 싼데? 근데 중요한 건 사이즈가 없어, 사이즈가. 아, 아쉽습니다. 김기수 씨, 사이즈 있으면 사줄 뻔했습니다.
그렇죠. 살 뻔했습니다.
그렇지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큰일 나다니요. 사줘야지. 어? <laughs> 사이즈가 없어서 다행이야? <laughs> 아, 아쉬워. 셀린드 사고 싶다. ございます. 오케이. はい. 이거 체크해야 돼. 매운맛. 한국어도 있어, 뒷면에. 자, 이치란 라면 줄 안 섰어. 봐봐. 오, 줄이 두 개밖에 없어. 이치란 라면.
こちら失礼いたします。
그러니까 물 거기다 뜨면 돼. 자, 처음 이치란 라면 왔네요.
아, 처음 왔습니다.
느낌이 어떻나요?
아, 신기하네요.
신기합니까?
신기하네.
신기하네. 앞에다 놔두면은 아마 얘네가 알아서 해줄 거야.
아, 이렇게.
저거 얘나 봐봐. 여기다 뒤에다 둬.
연아 어때?
お預かりいたします。
어떻습니까?
はい、ご来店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연아야, 어때?
お預かりいたします。幸せ。
화장실 갔다 오세요. 화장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열어봐.
幸せ。
열어봐, 연아.
はい、お伺いいたします。
어떨 것 같아? 섞어서 한번 먹어봐.
당연히 섞죠. 안 섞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맛있을 수도 있어.
어?
맛있을 수도 있어.
당연히 맛있지, 나는.
나왔어, 자기도?
연아 차시, 나왔어.
아빠가 나왔네.
아,
아, 그 다리를 비우면은,
하나 드셔보시죠.
어.
다리 비우면 이거를 여기다가 놔야 돼.
아, 연아, 연아 차슈 한번 먹어볼래?
한번 드셔보시죠.
하나?
여기 있어, 차슈. 넣어, 연아. 그거 뜨거운 물에 넣어. 그거. 응.
아, 연아도 있어?
응.
차슈 맛있는데? 엄마 좀 앉으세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봐, 연아. 드셔보시죠.
아, 뜨거워.
맛있어? 맛있지?
음, 음,
맛있지? 채연아, 맛있지? 괜찮지?
진짜 맛있어.
맛있다.
그래, 진짜 맛있지? 거기서 먹는 맛이 아니지, 연아야? 맛있지? 괜찮지?
맛있다.
그래서 여기 일부러 오는 다 이유가 있어요. 날계란 아니야. 반숙 계란.
자기 안 좋아.